자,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우리가 괴로움을 소멸하는 방법을, 에, 우리 여러 가지가 있었다고 했죠. 뭐 돈을 벌어서, 어, 벗어나는 방법이 있고, 뭐 권력, 명예. 예, 사람들이 이제 뭐 돈을 많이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는 이제 명예나 권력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건 당연해요. 그래서 이런 거 또는 또 신앙, 그죠? 어, 또 기도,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어, 괴로움을 그 멸하려고 하는, 고멸이라고 하는 걸 하려고 노력을 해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은 여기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어, 예, 욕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욕계. 예, 우리 불교에서는 삼계라고 하는 게 있죠. 삼계. 삼계가 있는데 이것이 예, 욕계, 색계, 무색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삼계가 있어요. 근데 삼계인데 이 삼계가, 어, 여기가 이제 색계, 이제 무색계란 말이에요. 이 삼계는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아직 괴로움의 세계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어, 이 색계, 이 색계는 다시 이제 사가, 네 가지 선정으로 나눠지게 되고, 여기도 이제 네 가지 선정으로 나눠져요. 욕계를 이제 하나로 친다면, 그래서 이걸 구차재정이라고 해요. 구차재정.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 넘어가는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괴로움을 계속 받는 세계예요. 그런데 우리가 욕계에서 하는 방식, 욕계에서 괴로움을 소멸하는 방식, 돈을 번다든가 좋은 직장을 갖는다든가 어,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든가 이런 것들로는 근원적인 어떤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수심결에 보면은 거기서도 삼계 화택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삼계, 불타는 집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너무 센 불이야. 이 센 불을, 이 센 불을 지금 깨달음이라고 하는 걸로 단박에 센 불, 센 불서부터 좀 덜 센 불, 약한 불을 한꺼번에 싹 없애려고 하는 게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 만약에 내가 공부를 시작을 했더라면 내가 아직도 괴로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한 방에 이걸 깨지 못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욕계에서 색계로 건너가고 색계에서 무색계로 건너가고 무색계에서 이렇게 건너뛰는 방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방법, 이 방법으로는 예, 아, 저번에 얘기했던 팔고 여덟 가지 괴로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다. 특히 에, 우리가 정신적 난치성 질환이라고 하는 트라우마, 공황장애, 우울증 이런 거를 갖다 벗어나지 못한다. 그런 것서부터 이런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욕계에서 오는 모든 괴로움, 여기 공황장애 이렇게 정신적 난치성 질환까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기, 여기서부터는 뭐가 필요하냐면 명상. 명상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또 참선. 참선이나 명상이나 요즘은 동의어로 써요. Meditation, Zen 다 이제 명상이라고 이제 요즘 뭐 명상이 뭐 대, 대세인 시대가 됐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욕계에 있을 때는 왜 큰 괴로움이 있느냐? 여기는 너무 감정적이란 말이에요. 너무 감정적으로 너무 일렁이는 어떤 그 감정의 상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이 감정이 일렁이면 이것이 호르몬을 주관하고 호르몬은 곧 우리 육체를 병들게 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정적인 것 중에서 화, 화가 스트레스죠. 스트레스가 모든 병의 구십 퍼센트가 스트레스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따지고 보면 실제 우리 병의 근원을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 보면 지금 환경적 요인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요소로 떠올랐어요. 기후 조건하고. 하지만 예전에 보면은 전부 다 마음에서 비롯됐어요. 관절염도, 캔서도 모든 것이 마음, 첫 마음, 한 마음에서 시작돼 갖고 그게 발화가 돼서 그것이 이제 캔서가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게 너무 감, 이게 막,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욕심이 끊임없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 가지면 저거 갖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한 것처럼 끊임없이 어떤 그 추구를 버리지 못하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모든 근원적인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 중간에 도구로, 도구로, 예, 도구로 신앙을 선택해서 일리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신앙. 신앙을 통해서 요 무색계를 건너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기독교 신앙도 그렇고 불교 신앙도 그렇고 신앙적인 그 신앙으로 뛰어넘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깨달음으로 뛰어넘으려고 하는 사람도 많고. 근데 에, 스님 같은 경우에는 에, 그것도 다 좋은데, 그것도 다 좋다 이거예요. 좋은데 에, 단계별로 가는 것이 에, 가장 확실하다. 잔불마저도 끌 수가 있다. 까딱 잘못하면은 어디 함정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명상을 이제 하게 된단 말이죠. 명상이라고 하는 도구가 이 근원적으로 삼계의 화택에서 벗어나는 근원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
근데 명상이 목적은 아닌 거예요. 명상이 도구죠. 이 도구는 뭐냐면 삼계 계고, 이 삼계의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고멸, 떠날 수 있는 세상을 갈 수 있는 도구라 이거예요. 그럼 이거를 갖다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부처님 말씀을 빌리자면 뗏목에 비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뗏목. 뗏목은 타고 가다 그래서 벗어나면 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도 타고 가다가 여기까지 보면 부처님 말씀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왜? 이제 건넜으니까. 근데 건너고도 아직도 부처님 부처님하고 부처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못 벗어난 거죠. 응? 이제 여기를 왜 이 단계를 벗어나야 된다고 하냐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과정 중에 이거 해야 된다면, 여기는 사람마다 살아온 각자의 삶이 다 틀려요. 온 오치온고가 다 틀려. 그렇기 때문에 살아온 삶이 틀리기 때문에 느끼는 것도 다 틀려. 그래서 하나하나의 과정 속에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 누가? 선생님이, 티처가, 가이드가 이거 설명을 해줘야 돼. 그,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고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그런 현상이 이렇게 해서 생겼다. 그러면 이 사람 그 공부하는 입장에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확신이 딱 들죠. 그죠? 확신이 들고 나면 거기서 두 번 다시 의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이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 미리 얘기를 해주면 그런 현상이 왔을 때 어떻게 돼요? 흔들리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까지 색계 사선정, 사선정, 색계 사선정, 무색계 사선정인데 어느 정도만 지나가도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번뇌가 다 끊어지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제 착각도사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공부가 다 됐다, 응? 하면서 뭐 갖가지 주변에서 얘기하는 어떤 그 소리에 내가 막 마음이 흔들린다 이렇게 하면은 아직도 공부가 덜 됐다. 또는 내가 어떤 거에 자꾸 욕구가 생기고 의문의심이 생기고 뭔가 솔깃한 마음이 들면 유혹이 되고 이런 게 있으면 어떻게 돼? 내가 아직 공부가 덜 됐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왜? 혹하는 마음이 여기 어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감정적으로 끄달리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계별로 이렇게 이렇게 벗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색계도 어, 네 가지 선정이 있죠. 이생일액지, 뭐 정생희락지, 뭐 이렇게 이렇게 쭉 있고, 여기도 어 뭐야 저 저기 무소유처정 뭐 이렇게 저기 저 비상 비비상 처정 이렇게 쭉 있어요. 있는데 이런 과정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걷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누에가 누에가 나비가 되듯이 사령오일이잖아요. 네 번 옷을 바꿔 입잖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여기를 갖다가 누에로 표현한다면 번득이에요. 번득이.
예? 번데기요. 그러면은 나중에 여기, 요 상태에서 죽으면은 그냥 번데기가 되는 거지, 번데기. 그죠? 응. 여기서 요런 과정을 겪어서 사령오일처럼 몇 번을 거듭나고 거듭나고 거듭나면은 나중에 여기는 뭐예요? 자유가 있죠, 자유. 어떤 자유? 모든 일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마음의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마음 때문에 이제 힘듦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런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감정적 장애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 예, 스님 책에 보면은 감정이 우리 뇌에서 우리 두뇌를 갖다가 어떻게 인식기관을 혼란시키고 어떻게 우리 인식기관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쭉 설명이 돼 있어요. 아마 이거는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어, 내놓는 이론이고, 어, 그런데 이걸 증명할 수 있는 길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수행을 직접 해보면, 해봤으니까, 그죠? 해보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되니까 이거는 에, 뭐 추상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지. 예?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명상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여기서 다 해갖고 완전한 자유를 얻는 거예요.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벗어나는 과정 중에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어. 현상들이 있는데 지금 깨달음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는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이 자기가 뭘 한 게 알았다고 해서 모든 번뇌가 소멸되지는 않았거든. 그걸 깨달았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실제 색계 사선정 정도가 가면 어떤 의식의 변화, 인식을 어떻게 세상이 바라보여지고 내 인식기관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공부를 몇십 년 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번뇌가 끊어졌을 때 번뇌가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의식적으로 어떠한 상태가 돼야지 의식이 끊어진 겁니까? 모른다는 얘기죠. 응? 여기, 여기, 저, 여기, 저, 응? 여기 저, 제 무색계 사선정, 비상, 비비상 처정을 지나서 상수 멸정에 든단 말이에요. 상수 멸정에 들어서 완전히 자유가 됐을 때 그 자유라고 하는 것을 어떠한 의식의 상태를 얘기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모른다는 얘기예요. 응? 그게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 거를 하나하나의 단계별로 하나하나의 의식의 변화, 인식의 변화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때 우리가 두뇌가 어떻게 뇌가 기능적 변화가 일어나고, 기능적 변화가 일어났을 때 우리 뇌에서 내가 그걸 인지를 할 때 어떤 상태로 이 현상을 인지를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깜깜이들이라.
그래서 스님은 늘 그 여기 공부를 지도하면서 이런 거는 부처님이 말씀해 놓으시는 거, 해 놓으신 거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너무 잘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런 걸 예를 들어서 하지만 실제 일 대일로 공부할 때는 이런 얘기 안 하죠. 뭐만 얘기해요? 어떻습니까? 어떤 상태냐? 한번 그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수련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어떠냐? 그건 뭐다? 이렇게 다 그 대목대목 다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 뭐 부처님 말씀이 어떻고 저떻고 거기 들어갈 자리가 아니야. 왜? 이거는 포괄적 개념으로 우리가 지식으로 알아갖고 아 이렇구나라고 하는 것 정도만 우리가 스케치를 하는 거지, 내 의식이 변화되고 하는 과정들은 어떻게 돼요? 내 의식의 변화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 다른 사족을 붙일 이유가 하나도 없죠. 사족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지금 그렇게 느껴지고 있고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그렇게 알아지고 있는데 이 상태를 설명해 주시오. 나는 이 상태가 잘 모르니까. 그게 이제 선생님이 해줄 일이 뭐냐면 그 상태를 해주는 거예요. 그 자기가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이게 어떻게 보는 건지도 모르는 상태가 있을 수가 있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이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면 아, 예, 맞아요. 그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을 억지로 떠올려 보세요. 생각이 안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 안 떠오르는 이유가 왜 안 떠오르느냐? 그것도 설명을 또 쫙 해주면 아, 그래서 안 떠오르는구나. 알잖아요. 그럼 아, 내가 지속적으로 내가 그렇게 하게 되면 앞으로 영원히 번뇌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겠구나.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자, 눈 감고선 시간을 한번 느껴봐라. 시간이 안 느껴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로 다 맨날 다 머릿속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살았는데 시간 개념이 싹 사라진단 말이에요. 시간 개념이 사라진다는 것조차 이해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시간 개념이 사라졌을 때 내 안에서 내 의식 속에서 생사라고 하는 그런 의식, 관념적 의식이 사라졌을 때 내가 어떻게 느껴지고 어떻게 생각되어지고 어떻게 현상이 바라져지고 내가 나를 인지를 할 때 어떻게 인지를 하는지 그 상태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전부 다들 깨달음에만 빠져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멍청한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 이런 단계 단계 건너갈 때마다 그 사람이 현상을 보는 것과 좀, 좀 전에 보는 것과 지금 보는 게 달라진단 말이에요. 현상이 달라진 게 현상이 바뀌어서 달라진 게 아니라는 얘기지. 내가 현상을 바라보는 내가 달라졌기 때문에 다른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현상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나를 바꿔라. 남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나를 바꿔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내가 바뀌면 현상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현상이 바뀌는 것이지 현상이 바뀌어서 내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현상이 바뀌어서 내가 편안해졌다고 하더라도 그런 유사한 현상이 또 생기면 난 또 괴로워지거든. 하지만 내가 그 현상에 그런 현상이 있을 때 괴로움이 내 마음에 사라지고 나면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도 나는 괴롭지가 않아요. 다만 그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 현상을 해결할 것만 남아있어야 되는 거지 내가 괴로움까지 지고 갈 필요는 없어요. 그건 이중 삼중으로 잘못된 거거든. 괴로운 거거든. 그래서 결국은 여기까지 왔을 때, 여기까지 왔을 때 뭐예요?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명상도 버려야 되고 참선도 버려야 되죠. 명상이라고 하는 뗏목을 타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죠? 응? 그래서 여기서 수많은, 수많은 자각이라고 하는 현상들이 일어나겠죠. 자각. 응? 자각, 자각이 일어난다 그래요. 이 자각을 또 다른 얘기로 하면은 현대용어로 얘기하면 이 인지전환. 인지전환이에요. 가장 확실한 인지전환은 자각이에요. 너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 물론 그렇게 따라서 할 수도 있지만 담배 끊어야 된다, 뭐 끊어, 살 빼야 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 끊어야 되겠다, 끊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결심으로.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아, 이게 담배를 피우면 이렇게 되는구나. 딱 이렇게 자각을 하게 되면 인지가 딱 바뀌어버리거든. 바뀌어버리고 나면 그 다음에 담배를 봐도 담배 피우고 싶은 욕심이 안 생겨요. 하지만 막 의지로다가 끊으려고 했던 사람은 어느 날 화가 나거나 뭐 하면 담배 다시 끊어 무는 거야. 그 인지전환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각이라고 하는 건 인지전환이에요. 인지전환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관점을 바뀐다는 얘기예요. 관점. 세상을 보는 관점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 바뀐다는 건 세상이 나한테 해석되어지는 방식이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방식이 바꾸는데 내가 바꾼, 바꾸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인식되어지고 그렇게 보여지고 느껴지고 알아지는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 그게 안 된 상태에서는 뭐야? 계속해서 내가 내 의지와 의도를 가지고 보려고 노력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지. 그 자체가 벌써 스트레스야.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아, 벗어나는 공부를 하는 것이 이제 명상이다. 그래서 이제 명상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호흡 명상이 있고 걷기 명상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 어떤 명상을 하든 상관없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명상도 그냥 감기 걸린 사람들은 감기 걸린 사람 정도의 명상만 해가지고 나서면은 그걸로 끝나는 사람들도 있어. 하지만 좀 더 깊게 뿌리까지 제거를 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냥 간단하게 명상해갖고 아유 뭐 그냥 저 건강만 좀 하고 뭐 나 요 정도면 돼 하는 명상, 일반적인 명상을 해도 그 정도의 효과는 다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나는 좀 더 깊은 내밀한 것까지 내 어떤 그 괴로움의 근원까지 뽑아내고 내 육신의 괴로움까지 육신의 질병을 유발시키는 그런 뿌리도 어 완전히 내가 소멸을 해보고 싶다. 이러면은 조금 스페셜한 명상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를 뿌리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감기약도 일반 약이 있고, 그죠? 그냥 먹는 약이 있고, 처음에 그냥 생강하고 대추만 데려 먹어도 낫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들은 가서 어? 약 사 먹어, 감기약 사 먹는 사람이 있고, 또 안 되면 가서 주사라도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이처럼 어, 명상을 하는 것도 그와 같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명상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명상이 아니다 이거죠. 우리가 하는 명상 어때요? 바로 번뇌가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지고, 응? 다 그, 그런 명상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명상을 몇 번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명상이 지금 이 지구상에 있냐고. 없지요. 그죠? 없어요. 근데 그런 명상이 되는 시대가 이미 도래했다는 얘기야. 왜? 인간이 이러한 모든 일련의 일들을 원인이 뭔지에 대해서 원인이 뭔지에 대해서 콕 찍어가지고 핀셋처럼 콕 찍어내가지고 이게 원인이야, 이렇게 예전에는 하지 못했다 이거예요. 하지만 시대가 이제 바뀌었어. 이제 콕 찍어서 이게 원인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욕심이 원인이다, 시비 분별이 원인이다, 이런 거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죠. 인간은 태어나면 무조건 욕심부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근원적으로. 그 인간의 유기체의 본성을 무시해가면서까지 부정을 할 수는 없어요. 돌을 아무리 통해도 좌측 발 내밀 땐 좌측 발 내밀고 오른쪽 발 내밀 땐 오른쪽 발 내밀고, 반, 밥이 이렇게 있으면은 먼저 젓가락 가는 데가 있고 들, 나중에 가는 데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우리가 과정을 통해서 벗어나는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